오늘은 칠월 십일일이다. 나와 세건이는 코스트코에 간다. 코스트코는 내가 생각한 것보다 많이 넓은 것 같다. 세건이가 또 이상한 짓을 하고 있다. 뭐하고 있지? 아, 기타 치려고 하는구나.
예, 우리는 코스트코에 술을 사러 왔습니다. 예, 아, 이상한 사람도 있네요, 뒤에. <laughs>
코스트코에는 즉석식품들이 많다. 이건 볶음밥, 이것도 볶음밥. 음, 볶음밥이 많다. 복날이 다가와서 그런지 해신탕도 팔고 있다. 해신탕, 아, 그리고 쟤는 병신탕. 아니, 그런 말하면 안 되지. 잠시 세건이의 뒤태를 구경하자. 어우, 생각보다 고기가 많이 크다. 아마 이거 내 얼굴도 가릴 수 있겠는데? 오, 가려진다. 여기 글렌피딕이 있다. 좋아하진 않는다. 오, 맥켈란. 이건 많이 좋아한다. 조니 워커 화이트 시리즈다. 이거는 잭 다니엘 시리즈다. 이거는 코스트코에서 만든 시리즈다. 커클랜드? 하여튼 뭐 이상한 술인데 대용량이면서 매우 싸다. 이건 데킬라다. 얘는 말리부. 얘는 바카디. 얘도 데킬라다. 이놈도 데킬라다. 얘는 꼬냑이다. 이건 연태고량주다. 이놈은 보드카다. 결국 내가 구입한 거는 이놈이다. 커클랜드 블렌드 스카치 위스키. 내용을 한번 읽어보자. Lady and gentlemen, 신사숙녀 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우 좋은 내용이다. 술을 골랐으니 안주도 골라야지. 치즈 나쁘지 않다. 근데 종류가 너무 많다. 해산물은 어떨까? 여기 전복이 있다. 키조개도 있고 문어도 있고 여기 뭐 고동소라라는 이상한 생명체들도 있다. 아, 너무 고르기가 복잡하다. 근데 어? 여기 왜 내 친구들이 있지? 세 명이나 있다. 이건 고등어다. 이것도 고등어다. 이거는 닭발인가? 닭발은 아닌 것 같은데. 이건 게장이다. 간장게장. 차라리 고기를 먹는 건 어떨까? 여기 한우가 있다. 음, 보자. 호주산이구나. 음. 그래, 고기는 그릴에 구워 먹어야지. 우선 이건 불은 잘 나올까? 음, 잘 나올 것 같아. 그러면은 여긴 고기를 굽고 여긴 탕을 넣고 얼마 정도 할까? 음, 고기는 포기한다. 그렇다고 해서 영롱한 소세지를 먹고 싶진 않다. 봐라, 영롱하다.
이럴 거면 그냥 빵이나 먹자. 뭘 먹을까? 아, 못 볼 걸 봤다. 화면 조정 시간. 우유에다 타서 먹을까? 아니면 두유에 타서 먹을까? 그래도 건강을 생각한다면 약콩 두유가 제일 낫겠지. 마른 안주에 먹는 건 어떨까? 땅콩 같은 건 나쁘지 않은데. 음, 아우, 씨, 저거 자꾸 왜 나오는 거야? 결국 쫄면에 밥하고 먹는다. 첫 번째 잔을 들이켜본다. 음, 나쁘진 않은데. 근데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다. 다시 마셔보자. 마셔도 마셔도 음, 무슨 맛이지? 다시 마셔보자. 잠시 꿈나라로 간다. 음, 아, 일어났다. 괜찮은데? 숙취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일어나 보니 이틀이 지난 뒤였다.